주식회사 자이엘 코스메틱 이국래 대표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. 인플루언서 부문 다음 수상자는 정대진 축하드립니다.
네, 정대진님은 강인한 정신력과 철저한 자기관리, 또 멋진 몸과 잘생긴 얼굴의 한의사이자 또 모델 방송인으로 에스엔에스 팔로워 수 십오만을 보유한 인플루언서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선물을 너무 많이 받아 당황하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다시 한번 수상 축하드리고요. 네, 멋진 미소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정대진 한의사 선생님. <laughs> 네, 수상 소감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아, 아. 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어, 한의사 정대진입니다. 네, 우선 이 영광스러운 자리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여기 오신 대표님들과 뭐 여러 크리에이터분 모두 어, 더 승승장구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